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오늘 이제 뭘 할 거냐면, 직장인들, 특히나 이제 직장인들, 네, 매매하기가 참 힘드시죠. 네, 매수 타점을 좀 잡기가 어렵다. 네, 또는 나는 빠른 매매보다는 조금 천천히 가는 수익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쵸? 네, 이러신 분들 매수를 어디에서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세요. 네. 직장인들이라서 빠른 매매 못하고, 또는 나는 손이 느려서 빠른 매매 못한다. 네, 물론 뭐 빠른 매매가 손이 느려서가 문제가 아닙니다. 네, 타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아무튼 손이 느려서 못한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이러신 분들은 오늘 조금 집중을 하셔야 돼요. 집중. 네, 뭐야 이거. 집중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 자체가 오늘 이제 영상을 보시자면 여러분들께서 손실을 보지 않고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매수 타점을 충분하게 잡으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100이면 100 수익 구간으로 갈 수 있는 방법들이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속도가 조금 느릴 뿐이에요. 여러분들 속도가 느릴 뿐이다. 즉 뭐 일주일에서 길게는 뭐 한 달 이렇게까지 보유하고 가는 그런 매매 방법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만 손실 없이 수익 구간으로 가는 매매 방법 지금부터 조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씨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우리가 씨젠이라는 종목을 봤을 때 CJ라는 종목이 예전부터 뭐 9,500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16만원대까지 올라갑니다. 네, 어마어마한 상승가 나왔죠. 저점 대비해서 16만원대까지 16배예요. 16배가 넘게 올라갔어요. 만원만 보더라도 16배가 16만원이잖아요. 네, 16배가 넘게 올라갔던 종목인데 이럴 때 따라잡는 거는 너무나 위험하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또는 이럴 때 따라잡는 것도 초보자 입장에서는, 네, 지금 뭐 이제 차트가 다 지나고 나서야 이럴 때 만약에 따라잡았으면 아우 이것만 먹더라도 10만원에서 16만원이면 이거는 거의 60% 수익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물론 차트가 지나고 나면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볼게요. 만약에 이런 차트였다면 이 구간에서, 오, 고점 구간에서 이거 참 힘들지 않겠냐. 만약 이거 떨어지게 된다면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니냐.
주가가 뭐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쵸? 근데 지나간 차트로 보면 엄청나게 상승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종목들, 나도 이렇게 종목들을, 이러한 종목들, 남들한테 유명했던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을 매매하고 싶은데 도저히 매매 타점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네, 이거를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왜 안 돼, 이거? 잠시만요. 자, 갑자기 이제 그림판이 안 돼가지고, 네, 칠판이 안 돼가지고 다시 됩니다. 자, 시장 같은 종목들을 잡고 싶은데 이런 구간에서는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구간에서 잡아가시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구간에서. 즉, 주가가 이 구간에서 보시더라도 만약에 우리가 6만원대에만 매수를 했더라도 이게 9만원대까지 올라갔어요. 그렇다면 약 50%의 상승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50%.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하면서요, 이렇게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매매를 하고 나서, 내가 매수를 하고 나서 수익률이 10%가 넘어가고 20%가 넘어가고 30%가 넘어가는 수익률을 올리는 게 과연 몇 번이나 될까? 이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쵸? 근데 무려 50%의 상승률이 발생했던 이런 종목들, 이런 자리들만 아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손실 안 보고 수익 구간으로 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시제. 그쵸? 네. 자, 근데 이런 자리들이 어려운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어려운 자리들이 아닌 거예요. 네. 매수하고 나서 절대 어려운 자리는 아니다. 누구나 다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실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누구나 다 이런 자리들만 발견을 한다면, 네, 수익 구간을 충분하게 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발견하기가 어렵냐? 아닙니다. 이것만 집중을 하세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자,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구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즉, 어떠한 선에 있는지 이 초록색 선 보이시죠? 연두색 선인데 이 연두색 선이 제가 하나를 설정해 놓은 겁니다. 바로 480일 이동평균선이에요. 480일 이동평균선. 예전에 제가 종목 분석을 하면서 480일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이 480일 이동평균선을 설정을 조금 해주셔야 됩니다. 그쵸?
자, 씨젠이라는 종목도 주가가 이거 한번 보세요. 주가가 어마어마한 상승률이 나왔었는데 어마어마한 상승률이 나왔죠. 네. 말씀드렸다시피 뭐 9,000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16만원대까지 올라갔던 종목인데 이 종목 자체가 16만원을 한번 찍어주고 나서 조정을 받습니다. 상당히 조정을 받죠. 네, 16만원에서 얼마까지요? 6만원까지요. 네, 상당히 조정을 받습니다. 근데 조정을 받는 구간들이 네, 결국에는 480일 이동평균선에서 반등세가 나오더라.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480일 이동평균선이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이동평균선 한번 보면 2년이라는 세월이에요. 2년. 이해하셨어요, 여러분들? 2년간의 주가 평균값을 나타낸 겁니다. 네. 2년간에. 그만큼 지금 여러분들께서 480일 이동평균선 설정해놓고 종목들을 돌려보시자 보면 이런 대시세가 나왔던 종목들이 조정을 받더라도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가는 종목들을 상당히 많이 보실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꼭 480일 이동평균선을 조금 설정을 해달라. 설정을 하시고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지금 보시게 되자면 시장 같은 경우도 480일 이동평균선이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올라갑니다. 그쵸? 이 구간에서 6만원만 우리가 한번 잡아볼게요. 6만원짜리들. 6만원에서 매수를 하셨더라도 어떻게 가느냐? 얘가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자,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앞전 구간 보겠습니다. 앞전 구간 고점. 이 구간 92,000원까지 올라갔죠. 자, 여기에서 얼마나 걸렸을까요? 매수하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걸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2주가 걸린 거예요. 왜? 5거래일이 5일이 1주잖아요. 1주. 그쵸? 근데 2주 동안 11거래일이니까 2주잖아요. 2주가 조금 넘었습니다. 2주가 넘는 기간 동안 50%가 주가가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하나만 보시더라도 이 조정을 다 받고 반등이 나가는 이런 자리만 보시더라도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네가 말하는 게, 야, 단타튜브 좋아, 그래, 481 이동평균선 알겠어. 그렇다면 네가 말하는 게 여기에서 시즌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쵸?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스트소프트는 안 나왔고요. 예. 자, 볼게요. 그냥 돌려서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뭐 종목들, 상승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전기술은 아직 멀었죠. 네, 한전기술은 멀었고, 얘도 모르고 올라갔던 종목들이 진원생명과학 볼까요? 자, 진원생명과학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진원생명과학도 예전에 엄청나게 올랐죠. 뭐 얘도 뭐 여러가지 질병 관련주입니다. 질병만 나왔다 하면 진원생명과학이 올라가요. 코로나 관련해서도 진원생명과학이 엄청난 상승가 나왔잖아요. 얘도 보시자면 2,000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45,000원 넘게 올라갔으니까 이때 20배가 넘게 올라갔어요. 그렇죠? 20배가 넘게 올라가고 나서 주가는 질질질질 흘러버립니다. 계속 흘러요. 언제부터? 9월달부터 시작을 해서 흐르는 게 그 다음에 4월달까지 몇 개월 흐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월을 내려갔다 밀어버립니다. 사람 환장한 노릇이에요. 8개월을 밀어버리죠. 근데 어디에서 지지를 받았는지 보세요. 이게 여러분들 지지받는 구간이 어디죠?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던 480일 이동평균선에서 딱 지지받고 반등이 나갑니다. 네, 10,900원이죠. 네, 10,900원. 11,000원 잡아보자고요. 11,000원. 11,000원에서 매수를 했다면 이거 볼게요. 얼마까지 올라갔는지. 얼마까지 올라갔는지. 그렇다면 22,000원까지 올라갔어요. 11,000원 대비해서 22,000원이면 여러분들 100% 상승입니다. 더블 간 거예요. 더블. 얼마 걸렸는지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는 일주일 걸렸습니다. 일주일. 일주일 걸렸어요. 뭐 하나만 보시더라도요. 이 480일 이동평균선만 보시더라도 일주일 걸렸다는 거예요. 근데 얘 보세요. 이렇게 갔다가 주가 또 밀렸다가 어떤 식으로 올라갔냐? 이렇게 올라갔어요. 만약에 이거를 내가 직장인이고 내가 수익 매매를 하고 내가 손이 느리고 주식 잘 한번 매수하고 잘 안 파는 사람이었다면 이때 매수했던 게 지금 4배가 올라갔다는 거죠. 또 400% 올라갔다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매수했다면. 이해하셨습니까? 그쵸? 이게 어려운 건 아니죠. 절대. 이게 어려운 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종목 또 볼게요. 어떠한 종목들이 있었는지 한번 찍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그냥 보는 거잖아요. 네. 나무가, 자, 집중. 나무가 보시게 되자면 이 481 이동평균선이에요. 물론 여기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얘 같은 경우는 뭐냐면 한번 볼게요. 자, 이 자리에서 먼저 반등이 나왔어야 되는 자리예요. 이 자리에서. 네, 이 자리에서. 그쵸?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어야 되는 자리인데 매수했더니 주가가 한번 올라가고 반등이 한 10% 정도 나왔어요. 10% 정도 나오고 주가가 밀려버립니다. 밀려버려요.
이때 뭐가 있었냐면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와장창 한번 밀렸던 거죠. 작년 3월이니까. 지수 보시게 되자면 작년 3월 지수 보세요. 작년 3월. 이때잖아요. 이때 와장창 밀려버린 거예요. 이때는 시장이 무너지면서. 이럴 때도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럴 때도. 자, 7,600원에서 6,900원 이 정도 맞나? 10%. 네, 10%, 10%. 이 정도 될 거예요. 이 정도. 자, 이럴 때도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는요, 매수 방법이라 조건들이 있어요. 조건들이. 이게 다 맞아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물론 100% 다 481선에서 그냥 사면 수익이냐? 이게 100%는 아니에요. 조건들이 있다는 거예요. 조건들. 그쵸? 네. 종목이 481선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종목이 맞아 떨어지는 조건들이 있다. 조건들. 아까 뭐 그냥 봤던 진원생명과 씨젠, 나무가 이렇게 이런 종목들의 조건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조건들을 어떻게 보느냐? 저 뭐 영상에서 다 공개하면 좀 그렇고요. 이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이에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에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쵸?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신다면 또는 구글 플레이스토어 가서 상한레이더를 검색하시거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상한레이더를 검색하시거나 검색을 하신다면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다운받으시면. 그리고 나서 어디에 올려요? 고수비급에, 이 고수비급에 제가 481 이동평균선 481선 매매 종목 조건 이래가지고 제가 올려둘 거예요. 그러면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대응 방법까지 모두 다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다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아무튼간 자, 이 구간에서 만약에 매수를 했더라면 시간이 이때는 시장 자체가 무너져 버렸으니까 물론 대응 방법이 있어요. 대응 방법이 있는데 시장 자체가 무너지고 나서 어떻게 올라가느냐, 이 자리 기준점으로 대비를 해서 올라갔을 때가 7,600원에서 12,000원까지 올라갔다는 거죠. 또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10% 이상은 충분하게 나왔다는 거죠.
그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한번 볼까요? 우리 종목들. 어디 갔어? 특정 일단. 자, 종목들이 맞아 떨어지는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삼영화학은 아직 모르네요. 삼영화학 조정을 안 받았네요. 얘는 이 구간에서는 아니고, 이 구간에서는 아니에요. 이 구간에서는 아니고 조건이 안 맞아. 자, 뭐가 있을까? 뉴 한번 볼까요? 뉴. 뉴는 아직까지 조정을 안 받았네요. 조정받으면 얘도 노려볼 수 있는 자리고. AD칩스 볼게요. 자, AD칩스 보세요. 얘도 지금 480에서 한번 얘 보세요. 얘 올라왔을 때 자리들 한번 볼게요. 거의 뭐 이런 자리에서만 한번 찍어보자고요. 680원에 있던 종목이 1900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 보시더라도 약 3배 가까이, 3배 조금 못 올라간 거죠. 네. 엄청난 상승이 나왔어요. AD칩스도. 근데 조정을 받습니다. 1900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1월달부터 시작을 해서 6월달까지 조정을 받아요. 네, 5개월 동안 조정받습니다. 근데 어디에서 반등이 나가느냐? 바로 이 481 이동평균선 여기에서 반등이 나가더라. 만약에 이 자리에서 매수했다고 봅시다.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권리락 걸렸네요. 네, 10% 빠졌어요. 뭐 유증이나 했겠죠. 이때 권리락 안 받아도 수익이겠죠. 그렇다면. 네. 그쵸? 15, 16, 17, 18, 19, 20. 한 달. 하나, 둘, 셋, 넷. 빵. 그쵸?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셨나요? 이때 가격대가 얼마냐면, 가격대 정확하게 찝어볼게요. 이때 가격대. 이때 가격대. 자, 960원이에요. 근데 이날 고가가 1360원이에요. 960원에서 1360원이에요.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몇 퍼센트 올라갔는지. 41% 올라갔습니다. 40% 수익이에요. 한 달 기다려서. 은행에서 한 달 돈 넣어놓으면 여러분들 40% 수익 주나요? 이자 주나요? 안 준다는 거죠. 그쵸? 네. 근데 이것만 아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충분하게 혼자서 천천히 매수하셔도 됩니다. 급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자리만 노려서 맥점에서 잡으셨다면 충분하게 이런 수익률 모두 다 가져가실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다만 부합하는 조건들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적으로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다 되는 건 아니고 부합하는 조건의 종목들을 우리가 찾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조건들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에서 언급을 안 해드렸어요. 영상에서. 어디에 올려드리냐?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이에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런칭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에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상한레이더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데, 이 고수비급, 상한레이더 고수비급 탭에 제가 이 481선 매매 종목들, 네, 481선 매매 종목들 조건들과 대응하는 방법들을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늦지 마시고 바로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다들 다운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영상에서는 이 481선 이동평균선에 맞는 종목들을 찾는 검색식에 대해서 제가 또 영상을 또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거 늦지 마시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